오늘 아침에도 출근을 하니 많은 메일이 와 있더라고요. 네, 그중 하나는 이런 글이 있었습니다. 너무 힘들다고 말이죠. 생각해보면 지금껏 어느 한순간도 행복했던 적이 없었던 듯 하다고 말이에요. 하지만 자신을 지켜보고 있는 아이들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다고 말입니다. 네, 틀림없이 이런 분들 너무도 많을 것입니다. 먼저 우리 사주학적인 답을 드리면 조금만 견디세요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네, 운이라는 것은 늘 돌고 도는 것이라고 말이에요. 지금의 이 모든 것들은 더 나은 날이 왔을 때, 더 행복한 날이 왔을 때 옛날 생각하시며 그 행복의 참 가치를 느끼라 라는 하늘의 안배라고 말이에요. 여러분, 분명 옵니다. 제가 그동안 수많은 사람들을 만나며 또 그분들의 삶을 지켜보며 우리의 사주학에 빠져들게 된 그 사실 반드시 온다는 거예요. 지금의 여러분의 그 고통, 그 어려움은 여러분의 삶을 더 단단하게 해주기 위한, 여러분의 그릇을 더 크게 만들어주기 위한, 그래서 운이 왔을 때 절대 그 운을 흘려보내지 않도록 하늘이 도와주시는 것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정재입니다. 운은 분명히 옵니다. 세상의 모든 성공한 사람들, 부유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 또 행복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 모두 여러분들과 같은 과정을 거쳤으며 이를 통해 더욱 단단한 자신의 성을 만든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네, 어쩌면 여러분 지금 너무 힘들고 고통스러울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꼭 아셔야 합니다. 이 운의 사이클은 절대로 평탄함이라는 것이 없습니다. 네, 여러분이 힘드신 만큼, 고통스러우신 만큼 더 큰 운이 찾아온다는 거예요. 하지만 다만 이 한 가지는 꼭 명심하십시오. 그리고 절대 잃어버리지 마십시오. 네, 바로 자신감입니다. 또한 간절함입니다. 이 두 가지 잊지 않으시면 분명 여러분에게 운은 옵니다. 여러분 간절히 원하시고 스스로를 믿으십시오. 여러분은 분명 하늘이 선택한 사람들이며 하늘은 절대 의미 없는 선택을 하지 않습니다. 첫 번째로 자나깨나 어디서든 생각하십시오. 여러분 꿈속에서도 생각하십시오. 네, 여러분의 행복을 말입니다. 어느 한순간 여러분의 뇌리 속에서 이 행복이라는 단어가 사라지지 않도록 하십시오. 지금의 여러분의 고통은 여러분의 삶을 더 가치 있게 만들어주기 위한 것임을 절대 잊지 마시고 늘 다가올 행복을 생각하십시오. 우리 주변의 모든 행복한 사람들, 부유한 사람들, 여러분들과 같은 고통을 겪지 않은 이는 하나도 없습니다. 네, 그렇게 그분들이 그 행복을 놓치지 않기 위해서 더욱 열심히 사는 거예요. 불행했던 어려웠던 그 과거를 잘 알고 있기에 그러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인간은 너무 쉽게 얻은 것은 너무 쉽게 잃는 법입니다. 로또 1등에 당첨된 사람들 중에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아주 불행한 삶을 살아가고 있다고 하죠. 여러분, 왜 그럴까요? 네, 이분들은 간절함이라는 것을 겪어보지 않았기에 그러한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의 간절함, 그 절실함 절대 잊지 마십시오. 일전에 한 TV에서요, 진성이라는 분이 이 보릿고개라는 노래를 만든 그 사연을 이야기한 적이 있었는데요. 네, 그 가사가 본인의 이야기라고 하더라고요. 배가 고파 물로 배를 채우던 그 시절이 있었기에 그 멋진 노래 가사가 만들어질 수 있었으며 또 지금의 진성이라는 분이 있을 수 있겠죠. 저도 처음 그 미스터 트롯이라는 프로에서 동원이가 그 노래를 부를 때 왜 그렇게 눈물이 나든지 그 사연을 듣고 나서야 비로소 알 수 있었습니다. 네, 저도 그러한 사연이 있었기에 지금의 행복을 얻을 수 있었으며 또 지금의 행복을 잃지 않기 위해서 더욱 노력해서 열심히 살아갈 수 있는 것이죠. 네, 여러분, 이것이 바로 하늘의 안배입니다. 여러분, 자나깨나 어디서든 생각하십시오. 그리고 또한 지금의 어려움 절대 잊지 마십시오. 여러분에게도 틀림없이 운은 옵니다. 이것이 자연의 법칙이고 하늘의 원칙이니까요. 두 번째로, 여러분 작은 것부터 키워나가세요. 여러분, 어떤 이는 성공하여 부자가 되고 이로 인해 안락함과 편안함을 얻지만 또 누구는 이런 삶을 얻지 못합니다. 왜 그럴까요? 네, 바로 순서를 모르기에 그러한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 모든 것들에는 반드시 순서가 있게 마련입니다. 네, 인생의 성공자가 되는 사람들은 느리더라도 반드시 순서대로 행동을 합니다. 하지만 인생의 실패자가 되는 사람들은 무엇이라도 빨리 결과부터 얻으려고 한다는 것이죠. 네, 그것도 허황된 큰 것만 노립니다. 여러분, 하지만 후자와 같은 사람은 반드시 인생의 패배자가 될 수밖에 없다는 사실 꼭 아셔야 합니다. 네, 항상 준비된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작은 조약돌부터 점차적으로 하나씩 하나씩 쌓아나가십시오. 네, 이것을 이렇게 점차적으로 키워나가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야 절대 무너지지 않는 법입니다. 여러분, 우리 산전수전이라는 말을 참 많이 합니다. 네, 바로 이것입니다. 이렇게 산전수전을 다 겪어야 삶이 비로소 완성되는 것이며 또한 여러분에게 올 그 번영과 행복의 가치 또한 알 수 있는 것입니다. 네, 이것을 알려주기 위해서, 이 경험을 여러분들이 겪도록 해주기 위해서 하늘은 지금 여러분의 삶을 힘들게 만들어 주는 겁니다.
여러분, 즐기십시오. 기쁘게 생각하십시오. 지금의 그 어려움, 그 모든 고통들이 나중에 운이 왔을 때 더 큰, 더 우렁찬, 더 거대한 운이 되어서 여러분의 삶을 더 행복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웃으십시오. 힘내십시오. 세 번째로 절대 자신감을 잃지 마십시오. 여러분, 이 자신감이라는 말은 글자 그대로 자신을 믿는 마음입니다. 내가 나를 믿지 않는데 세상 누가 나를 믿어주겠습니까? 여러분 스스로를 믿으십시오. 여러분은 하늘이 선택하여 세상에 내신 무엇보다 고귀한 존재들이시며 또한 세상의 모든 행복과 번영을 다 누리실 분들이십니다. 단지 더 크게 더 행복하게 만들어주기 위한 하늘의 과정이 바로 지금이며 이 순간 곧 지나갑니다. 네, 여러분은 이 순간이 너무도 길다고 느끼시겠지만 하늘의 입장에서는 아주 찰나의 순간이며 아주 잠시 예방접종을 하는 그 순간일 수 있는 거예요. 분명 옵니다. 여러분의 시간이 말이에요. 네, 그때 그 시간을 제대로 즐기시려거든 지금 절대 포기하지 마십시오. 네, 항상 자신을 믿으시고 한 걸음씩 당당하게 여러분의 계획대로 걸어 나가십시오. 여러분, 여러분이 10걸음을 걸으시면 10걸음의 복을 얻으실 것이요, 100걸음을 걸으시면 100걸음의 복을 얻으실 것이요, 1000걸음을 걸으신다면 1000걸음의 복을 얻으실 것입니다. 네, 하지만 지금 포기하시면 아무것도 얻을 수가 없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힘들지만 걸어가십시오. 스스로를 믿으시고 말입니다. 여러분의 곁에는 비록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돌아가신 부모님의 응원이, 돌아가신 할아버지, 돌아가신 할머니, 모든 친지부들의 응원이 있다는 것 꼭 명심하시고요. 네, 물론 하늘에 가장 큰 응원이 있다는 것 역시 명심하십시오. 우리는 참 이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 남들은 아주 쉽게 행복, 번영, 부유함을 얻은 것 같다라고 말이에요. 그리고 또한 이런 잘못된 생각 역시 합니다. 그들은 나와 다른 무엇인가를 가지고 있었던 듯하다라고 말입니다. 여러분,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그들 모두 가슴을 쥐어뜯을 만한 고통이 있었으며 피눈물을 흘릴 만한 그 사연들을 모두 겪었습니다. 네, 하지만 그들은 이겨내었죠. 물론 저도 그러합니다. 제 주변의 모든 분들 저만 보면 늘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세상에서 돈을 가장 쉽게 버는 것 같다고 말이에요. 네, 정말 하나도 어렵지 않게 고생도 하지 않는 것 같다고 말입니다. 하지만 앞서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저 역시 너무 힘들어서 모든 것을 포기하고 싶었고 몇 번이고 모든 것을 접으려고 하는 그러한 고통 역시 겪었습니다. 네, 하지만 저도 이를 이겨내었죠. 네, 자신감으로 말입니다. 하늘은 분명 나를 선택하셔서 세상에 무엇인가 보탬이 되라 라고 세상에 내셨다라는 그 확신으로 말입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하늘은 분명 여러분 각자에게 세상에 남기고 갈 족적이라는 것을 주셨습니다. 네, 그것을 찾으십시오. 또한 우리의 사주학에서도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하늘은 절대 어떤 무의미한 것을 세상에 내지 않는다고 말이에요. 오늘 제가 여러분에게 드린 말씀 꼭 명심하시길 부탁드리며 오늘의 이야기를 마칠까 합니다. 저는 늘 여러분 가정이 행복과 번영, 사랑만 가득하시길 기원드리며 또 그러한 길로 인도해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늘 올바른 학문과 올바른 지식을 여러분들께 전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긴 시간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